다음 회로에서 부하에 소비되는 최대 전력은, 여기에 걸리는 최대 전력은 어떻게 될까요? 이건데요. 먼저 부하에 걸리는 전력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, 그렇죠. R 제곱 플러스 부하에 걸리는 저항의 제곱에다가 전압의 제곱에다가 부하의 저항, 이렇게 하면 나오죠. 그 지금 물어보는 게 최대 전력이라 그랬죠. 전력이 최대일 때는 P max, 최대 전력의 조건이 어떻게 되죠? R하고 알엘이 같을 때가 최대가 되죠. 그럼 같으니까 여기다 이제 R을 집어넣으면 되죠. 알엘 대신에. 그래서 정리해서 나오는 게 어떻게 나왔죠? 여기다 V 제곱 나누기 사 알 이렇게 나왔었죠. 이게 만약에 최대값이 주어졌다. 그럼 브이엠의 알엔은 팔 알이 된다 그랬죠. 요거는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실효값 전압을 줬기 때문에 사 알분의 사 알분의 V제곱으로 풀면 되겠죠. 풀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제 요 R이 전원측 저항이에요. 요건 부하측이고 나머지 요게 전원측이죠. 전원측을 보니까 어 저항이 계산하기가 힘들어지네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죠? 테브낭 노턴으로 풀어야 되겠다, 이 생각이 들어있죠. 그래서 왼쪽을 보겠습니다. 전압이 백 볼트에다가 그 다음에 저항이 오 옴이죠. 오 옴이면 여기 몇 암페어의 전류가 흐를까요? 그러면 오분의 백 하면 나오겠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십 암페어가 되겠죠. 이십 암페어가 전류가 흘러가네요. 여기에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고칩니다. 어떻게? 전류원으로. 그러면 전압을 지우고 전류원으로 고치고요. 여기를 전류원으로 고치면 어떻게 달죠? 저항을 이렇게 달 수 있죠. 그럼 여기는 없어지는 거고, 그럼 여기는 오 옴이 되는 거고, 그죠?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? 두 개를 이제 합치기가 쉬워졌죠? 요걸. 그죠? 병렬이죠. 그럼 합분의 곱이죠? 그럼 어떻게 되나요? 오 플러스 오분의 합분의 곱, 오, 이십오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요거 하면은 오 플러스 오는 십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십분의 이십오죠? 그럼 요게 뭡니까? 저항값이 되는 거죠. 십분의 이십오가 저항값이죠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이 점 오가 되는 거죠. 저항이. 그러면은 요걸 지우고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부분의 저항값이 여기 걸 이제 다 계산을 한 거죠. 다 계산을 했으니까 우리 저항값이 얼마가 된다고요? 여기가 이 점 오가 되는 거죠.
어, 십분의 이십오 했으니까 이 점 오 나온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어디다 대입을 해요? 요거를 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 끝나겠네요. 그죠? 그런데 아까 전류가 여기 전류가 여기 이십 암페어가 흐른다 그랬죠? 이십 암페어에 요거는 얼마입니까? 이 점 오 옴이죠? 이 점 오에다가 이십 암페어를 곱해야지 여기 전압이 나오겠죠? 그러면은 이십 곱하기 이 점 오 그러면 오십 볼트가 나옵니다. 오십 볼트. 요 전압을 어디다 대입을 해야 돼요? 여기다 대입을 해야죠. 그러면 오십의 제곱 나누기 사 곱하기 이 점 오 옴이죠. 이 점 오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겠네요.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? 오십의 제곱 나누기 사 곱하기 이, 이 점 오 옴 있죠? 이십오가 아니고 이 점 오입니다. 이 점 오는 이백오십이 나오네요. 이백오십 와트. 그래서 정답은 이백오십 와트가 되겠습니다. 중요한 부분이니까요. 꼭 기억을 해두고, 이렇게 문제가 하나만 나와서 뭐 최대 전력만 구하라 이렇게 안 나오고, 지금처럼 여기저기 그 개념을 잘 알고 있는지 합쳐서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는 형이 많으니까 결국은 좀 기본 개념을 여기저기 파편적으로 알아서는 안 되고 종합적으로 좀 조합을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네, 머리도 식힐 겸 한 문제 풀어봤습니다.